안녕하세요, 깡스입니다. 어, 제 차 주행 충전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이 있어서 간단하게 영상 만듭니다. 그리고 가성비 이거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겁니다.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어, 플러스선 하나만 빼서 이 차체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차체 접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중간에 퓨즈 하나 달아놨고요. 그리고 조 사이로, 조 사이로 실내로 유입합니다. 자, 유입된 선, 플러스 선, 플러스 선을 어, 백 암페어 릴레이에 달아놨어요. 시동 릴레이예요. 요거는 어, 메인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시동 걸었을 때만 어, 보조 배터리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플러스선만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 그리고 릴레이의 전원은 에이씨 단자에서 어, 시동 온을 했을 때 들어오는 휴즈하고 연결을 하나 하시면 되고요. 플러스는, 마이너스는 차체에 아무데나 연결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제 보조 배터리 함이고요. 메인 배터리에서 온 플러스 단자, 여기 어, recycle 배터리인데요. 백 암페어 짜리예요. 여기에다 물렸고요. 마이너스는 바로 옆에 어, 이쪽 부분에 그 차체하고 접지를 시켰어요. 그래서 어, 여기 주행 충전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모든 그 제 캠핑카 전기시설은 여기 보조 배터리하고 다 연결을 해놨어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게 스티커 붙어 있는 게 어, 인산철 파워뱅크인데요. 백이십 암페어예요. 그리고 여기 밑에 안에 있는 게 이제 인버터죠. 사천, 사천짜리요. 근데 보통 한 이천 정도만 사용하면 된다네요. 그리고 저는 모든 그 배터리와 인산철 배터리, 그 다음에 산업용 배터리, 그 다음에 인버터 다 앤더슨 커넥터로 다 어, 분리할 수 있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휴즈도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다 달아놨어요. 그리고 제 차가 그 인버터를 통해서 주행 충전을 할 수 있는 건, 어, 항시 요 보조 배터리로 메인 배터리에 오는 그 충전량을 여기다 가둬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인버터를 이용해서 한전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요거
잠시만요. 노란색 테이프는요, 일반 테이프가 아니고요, 어, 캡톤 테이프라고 해서요, 방열, 그 다음에 절연 테이프가 되겠어요. 혹시 몰라서 이렇게 위에 볼트메타는요, 어, 딥사이클 배터리, 산업, 산업용 배터리 볼트고요. 밑에 큰 글씨 볼트는요, 어, 인산철 파워뱅크 볼트메타예요. 지금 어, 딥사이클 배터리랑 어, 파워뱅크랑 지금 연결해 놓은 상태예요. 볼트수가 어, 틀려지죠? 자, 요게 한전 충전기인데요. 요거를 인버터랑 연결을 해서 어, 주행 충전기로 지금 저는 쓰고 있어요. 요게 오십 암페어까지 급속 충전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백이십 암페어 어, 인산철이기 때문에 어, 이십 암페어, 이십 암페어 정도만 충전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어, 인산철 배터리와 어, 산업용 배터리를 분리할 수 있는 스위치예요. 고용량이고요. 삼백 암페어까지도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평상시는
평상시는 이렇게 어, 딥사이클 배터리랑 분리를 해 놓고요. 이제 캠핑장이나 도착했을 때 이제 전자레인지나 전기를 쓸 때는 요거를 같이 연결을 시켜요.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돌리시면 연결이 된 거예요. 인산철 배터리랑 딥사이클 배터리랑. 제가 주행 충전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시동을 걸어 놨고요. 주행 중이라고 생각하시고 주행 주-, 전에 인버터하고 연결을 해놔야겠죠. 저는 인산철 배터리는 지금 분리를 해놨어요. 스위치로. 그, 자, 이제 작동을 해볼게요. 일단은 저기 인버터에서는 이백이십 전원을 넣어줍니다. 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저도, 어, 퓨즈 겸 스위치를 달아놨어요. 요거를 온을 시켜주시면 이제 이십 암페어 정도로 충전이 되는 거예요. 보통 놀러 가실 때, 어, 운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보통 하루에 출, 출퇴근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돼요. 그러면, 어, 계산상으로 백이십 암페어니까 하루에 이십 암페어는 충전을 할 수 있거든요. 평상시에. 그러면, 어, 일주일이면, 어, 출퇴근 이용해서, 어, 백이십 암페어 인산철 파워뱅크를 충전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제가 제 차, 어, 전기 시스템을 왜 이렇게 했냐면요. 어, 평상시 주행할 때, 어, 메인 배터리에서 어, 딥 사이클 배터리로 충전을 계속 해요. 넉넉하죠. 스타렉스니까. 스타렉스 제네라, 제네레다가 굉장히 좀 센 편이잖아요. 그래서 해놓고, 그리고 그 남는 전기, 그거 다 쓰지도 못하는 전기거든요. 그럼 그거를 인버터를 이용해서 어, 인산철 어, 파워뱅크를 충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이게 어, 한전 충전기지만 요렇게 사용을 하니까 주행 충전기가 됐어요. 저는 요렇게 충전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고요. 어, 놀러 갔다 와서 어, 바로 뭐 한 일주일이면 일주일, 일주일도 안 걸리겠죠. 또 복귀하는 시간이 있으니까요. 복귀하는 시간 또 한 시간 정도 충전을 하고 그러면 한 사, 오, 사 일? 사 일 정도면 완충이 되더라고요. 한번 이렇게 한번 저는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깡스입니다.